옮겨 심어봅니다. 여기다 옮겨 심고 비닐을 씌우고 키울게요. 상추 심었던 자리예요. 저는 텃밭이 하나가 나오면은 뭐를 심을까 항상 궁리를 한답니다. 이렇게 모종을 놨다가 하니까 좋으네요. 장소가 생기면은 할 수 있으니까. 고구마도 2개 심었는데 아직은 순이 안 났는데 여기다 옮겨 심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여기 모종상은 치워버리고 베란다에 거만 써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옮겨 심고 이거 심었는데 아직 순은 안 났는데 날 것 같아요. 같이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비닐을 씌울게요. 이렇게 비닐을 치고 마무리합니다. 이렇게 하면 잘 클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